안녕하세요. 3dmax맨입니다. 단축키 질문이라고 하셨는데요. 예, 구멍을 뚫기에 아주 좋은 그 스크립트를 말씀하신 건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는 regular edge loop, regularize edge loop라는 걸 씁니다. 설치는 그냥 Max의 viewport로 그냥 파일을 drag and drop을 하시면 됩니다. 요 파일이고요. Drag and drop을 하시면 쿼드 메뉴에 생깁니다. 그래서 구멍을 만들 때 아주 쉽게, 저는 뭐 늘 쓰는 거라 단축키로 지정을 하시고 싶으면 단축키로 지정하셔도 되고요. 그냥 쿼드 메뉴에 나오게 쓰셔도 됩니다. 자, Editable Poly 하면 내가 원하는 여기를 구멍을 뚫고 싶다. 그러면 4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여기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. 여기 지금 저는 설치가 안 된 상태인데요. 왜냐하면 제가 다운이 돼서 Max를 지금 새로 깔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drag and drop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여기 아까 없었던 regularize라는 게 생기죠. 요걸 단축키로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바로 원형으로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inset은 하나 주셔야 돼요. Inset은 하나 주신 게 좋고, regularize 하시면 바로 원형으로 됩니다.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스크립트는 첨부해서 드리겠습니다. 단축키를 찾는다고 했는데 <laughs> 단축키를 안 해드렸네요. 단축키는 Customize User Interface, 여기서 All Command로 하시고 Regularize REGU 아니면 Regularize Edge Loop 있습니다. 여기다가 본인이 원하는 단축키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Alt 3 넣고 추천을 하는데요. 잘 먹히는지 볼까요? 저는 이 원형을 그렇게까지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단축키까지는 안 넣고 그냥 쿼드로 쓰시는데, 많이 쓰시는 사람은 단축키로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.